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고독한라이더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오늘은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일곱 시 구 분입니다. 오늘도 뭐 배민 타러 나왔고, 근데 배민에서는 뭐 딱히 별 다른 미션 같은 거는 없고, 이제 나오기 전에 배민 어플을 좀 돌리다가 나왔는데 단가도 아주 안 좋은 상황입니다. 오늘은 정말 라이딩 한다는 마음으로, 정말 라이딩 한다는 마음으로 <laughs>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뭐 멘탈이 그냥 와사삭 <laughs> 사르르 <laughs> 녹아버릴 것 같습니다, 형님들. 아무튼 지금 현재 하나 저희 집 앞에 이제 떡볶이 엽떡, 엽떡 하나 픽업해가지고 지금 배달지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형님들 오늘도 같이 가시죠. 고고! 오늘 같은 직장에 근무하는 한 과장님이라고 계십니다. 그분이 이제 그만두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한 과장님한테는 저도 이제 또 많이 의지하고, 어? 뭐 서로 기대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면서 이제 같이 성장한 뭐 같은 직원인데, 예, 그만두겠다고 하니까 좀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형님들. 예, 너무 아쉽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제 본인의 더 좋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그만둔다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축하를 해줘야 하는 거고, 예. 아무튼 한 과장님 정말 잘 되시길 바라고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자, 형님들 이 배차 잡았고요. 하나 일단 픽업하고 다른 하나 또 픽업하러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예, 이거 같은데. 아, 맞아요. <laughs> 수고하세요. 예. 자, 형님들 이 배차 픽업 완료했고요. <laughs> 바로 전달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고고. 아무리 생각해도 한 과장님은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어, 형님들, 제가 이제 하는 일이 이제 영업직이란 말입니다. 예. 한 과장님도 영업을 하고, 뭐 저도 영업을 하고, 직원들이 영업을 해요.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회사 대표가, 음? 영업을 하면서 뭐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해라, 저런 부분은 저렇게 해라 조언을 하면서 매출을 올리고, 뭐 그거는 대표의 역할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뭐 간섭을 하고. 그런데 이런 경우죠. 이거는 저희 대표는, 음? 거래처, 어, 너 거래처, 뭐 한과장 거래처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해. 그런데 상식적이지 않은 방법이에요. 저희도 상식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그런데 계속 그렇게 하라고 압박을 해요. 그러다가 잘못되면은 정말 큰일이 나거든요. 아니면 대표가, 어? 욕심이 있으면은 그렇게 하라고 해 라고 뭐 그렇게 이렇게 진행을 해 뭐 할 수 있어요. 뭐 대표가 그러라고 하니까. 근데 거기에 따른 책임은 너가 져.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엔 말이 안 돼요. 뭐 자, 맛있게 드십시오. 순간의 아주 작은 욕심 때문에 정말 일에 익숙한 사람을, 직원을, 일에 익숙한 직원을 잃는다는 거. 저는 그 순간의 그 작은 욕심, 그것 때문에 능숙한 직원을 잃는다는 거는 저는 정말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왜 그런 작은 것들에, 어? 작은 이익과 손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 그게 맞는 건지, 아, 저는 아직도 의문이 많이 듭니다. 아, 저도 고민이 많아요, 형님들. 어찌건 대표님은 우리를 영업사원으로 채용을 했고, 채용이 되어서 영업을 하고 본인들 거래처가 개개인만의 거래처가 생기고 거기에 따른 수익을 회사에 안겨주고 있는 상황에서 왜, 왜 그 사이를 끼어가지고 관여하려고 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조금 더 남겨 먹자는 그 욕심. 그래서 잘못되면 책임이라도 지든가. 본인은 싸질러만 놓고 책임은 안 지고, 책임은 니들이 져라. 어? 말로 알아서 그냥 둘러대라. <laughs> 이게 말인지 방구인지 이게 무슨, 하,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laughs> 한 과장님이 이제 진짜 나가신다고 하니 그래도 가장 의지했던 동료인데 이직을 한다고 하니 너무 속상해가지고 예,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습니다. 원래 즐겁게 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자, 배달 <laughs> 배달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자, 백일 호. 어, 백일 호다. 놓고 문자 맛있게 드십시오. 어, 형님들 지금 라이딩 하러 나온 건 맞긴 한데 라이딩 한다는 마음으로 멘탈 잡으려고 예, 만반의 준비를 하고 나오긴 했는데 어, 멘탈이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형님들. <laughs> 콜이 없어요. 어, 나온 거예요? 아, 오래 기다렸네. 어, 맞아요. 예, 수고하십시오. 자, 형님들 이십 분 기다리고 픽업했습니다. <laughs> 예, 바로 한 배차거든요. <laughs> 한 집 배달이거든요. 바로, 바로 배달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나 이 상황이 왜 이렇게 <laughs> 재밌죠? <laughs> 아, 형님들 오늘 정말 처참한 단가입니다. 콜도 굉장히 없을 뿐더러 단가조차도 너무너무 처참합니다. 이거 큰일 났어요. 정말 비상입니다. 비상. <laughs> 어, 어제는 후리스 입고 나와가지고 좀 덥다는 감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제가 바람막이를 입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약간 추워요, 형님들. <laughs> 약간 추워요. 야, 왜 갑자기 약간 기온이 내려갔나? 약간 추운 느낌이 있는데. 어. 나 오늘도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배달 왔고요. 일 층입니다. 아, 너무 좋죠. 자, 문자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자, 형님들 지금 제가 잡아놓은 배차가 없거든요. <laughs> 이대로 집에 가야 할 판인데, 야, 오늘 뭐 지금 현재 몇 개더라? 아, 네 개밖에 못했는데? <laughs> 야, 큰일 났네. 예, 천천히 이제 집 방향 쪽으로 가다가 만약에 콜이 들어온다면 하고 안 들어온다면 그냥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아, 오늘 날이 영 아니네요, 형님들. <laughs> 자, 때마침 콜이 하나 들어왔고요. 아, 못 가. <laughs> 야, 오늘 이거 정말 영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야, 진짜 비수기구나. 이게 진짜 비수기구나 라는 거를 느낍니다. <laughs> 진짜 없어요. 그런데 여기 수원에서는 그래도 가장 콜량이 풍부한 인계동인데 없어요. 콜이 없어요. 이거 그냥 뭐 이대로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아, 이거 야, 오늘 너무 못 채웠는데. 예, 내일부터라도 음, 조금 부지런하게 나와가지고, 조금이라도 부지런하게 나와가지고 한 가라, 한 개라도 더 잡아가지고 타던지 그렇게 좀 수익을 맞춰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뭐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무섭네. <laughs> 야, 오늘 진짜 뭐 기본 시급도 안 나온 것 같은데, 형님들. <laughs> 난리 났습니다. 일단 뭐 오늘은 들어가는 걸로 하고, 야, 이거 뭐 그냥 수입이 너무 형편없어서 일단 뭐 나중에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어, 네 콜 탔습니다, 형님들. 자, 네 콜 탔고 이만 구백 원. 형님들, 자, 뭐 미션 그런 거 없고 당연히 네 콜에 이만 구백 원 수입이 났습니다. 제가 오늘 일곱 시 한 오 분에서 십 분쯤 나온 것 같은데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탔습니다, 형님들. 네 건에 이만 구백 원. <laughs> 아, 내일부터 조금 뭐 최대한 시간 내가지고 조금 더 타는 쪽으로 해가지고 수입을 좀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이대로라면은 야, 이거 기본 생활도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형님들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고독한라이더 감사합니다.